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런 테란이 적이네.
무슨 일이죠?
정말 싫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잘 못 들었습니다.
예, 대장. 라자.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시간 증폭 가동.
장난 아닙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 예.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충성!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걱정 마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충성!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뭘 날려버릴까요? 목표는 어디? 말씀해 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준비 완료.
출동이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쪽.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는 뭘 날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건설로봇
연료 채웠습니다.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준비 완료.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준비 완료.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잘 못 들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그렇게 무슨 일이죠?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몸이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잘 못 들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준비 끝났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부속 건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한방 먹입시다. 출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몸이 장난 아닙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뭐라고요? 출동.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하십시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실시. 걱정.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연료 채웠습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이
준비 완료.
동맹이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적들 회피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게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필수! 이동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있는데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한바탕 놀아볼까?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요? 필수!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못 들었. 말씀해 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부족합니다.
이제 앞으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듣고 있습니다. 몸이 말씀해 보십시오.
연구 완.
준비 끝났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간 증폭을
말씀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강철 전차 나가신다. 걱정 마십시오.
파동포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뭘 날려버릴까?
안 좋은 일인가요?
잘 못 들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주 목표 파괴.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강철 전차 나가신다. 걱정 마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하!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수! 잘 못 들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몸이 말씀하십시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한바탕 놀아볼까? 뭘 날려버릴까요?
탐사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뭐라고요? 뭘 날려버릴까요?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골리앗.
수행할 수 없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